그러면 이제 그냥 막연한 상담을 하니까 도움이 될 거야 이런 생각은 있지만, 혹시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정말 환자분들이 센터를 방문했을 때에 얼마나 정말 도움이 되는지 이거에 대한 자료들이 좀 있을까요?
네. 네. 아, 저희가 실제로 이제 그 난임 부부들을 대상으로 이제 그 논문에서 분석을 저희가 다 이제 자, 사례들 다 분석을 하면 보통 우울증 점수들이 한 이 점 정도 낮아집니다.
예. 아, 이 점수는 이제 죄송해요, 잘 몰라서 어, 어떤 점수로 <laughs> 이용하죠?
네. 그러니까 이제 그 네. 아, 저희가 이제 그 산모들은 많이 알려진 것처럼 에딘버러 테스트로 보통 우울증 검사를 하고요.
음.
난임 부부들은 피에이치큐 나인이라고 해서 그게 이제 이 난임 부부나 배우자들, 그 다음에 이제 양육하신 할아버지 할머니들, 일반 성인들을 대상으로 공인되어 있는 스트레스 지수를 이제 계산하는 게 있는데, 그 지수를 이제 상담 전후를 비교해서 항상 하게 되는데, 상담이 마무리되시면 훨씬 점수가 낮아져 있어요.
네. 음. 스트레스 지수. 네네. 음.
네.
이 점이 낮아지는 건 많이 낮아지는 건가요?
그쵸.
아.
네네. 장기적으로 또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사실 경도의 우울증은 금방 좋아지거든요.
네. 아.
상담 한두 번 하시면 이제 바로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죠.
그 대부분은 또 경도에 해당하시잖아요.
네. 그쵸. 대부분은 경도시죠.
네.
네.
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겠군요. 네.
네, 그쵸. 네.
제가 진료를 보다 보면은 이게 참 보통 사람은 병원에 가면은 내가 아파서 가잖아요.
그쵸. 네.
한 사람이 아프단 말이죠, 사실.
네.
근데 저희는 독특하게 두 사람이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한 사람이 아픔으로써 두 사람이 영향을 받는 뭐 이런 좀 미묘한 부분들이 존재를 하는데, 대부분의 경우에는 두 사람, 두 분의 다 문제가 여기저기 있어서 되는 것도 있지만 한 분의 극단적인 문제 때문에 이제 시술을 받거나 이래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고, 그러면은 이런 파트너들 간의 소통을 참 중요한데 상담 받으면서 이런 것들이 강화되는 구체적인 뭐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음. 네. 음. 네.
프로그램에서?
음. 사실 요즘은 그 국가에서도 그 임신 출산 교실도 부부 중심으로 교육이 많이 가고 있거든요.
음.
옛날에는 산모들만 다 모아놓고 이제 뭐 아기를 어떻게 키워야 되고 뭐 애가 태어났을 때 응급 상황이 뭐가 생기고 이런 교육을 하지만, 이제 점점 그 트렌드가 양육은 공동 양육이라 이렇게 마인드가 돼서 부부를 같이 교육을 시켜요.
음. 그렇죠. 네.
근데 그게 제가 보기에는 이제 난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네.
그러면 부부들이 함께하는 프로그램 이런 게,
네, 저희는 부부 강화 프로그램이 조금 기획을 해서 많이 하고 있고요.
아, 네.
그래서 이제 부부들이 함께 할 수 있는 활동, 뭐 저희한테 오셔서 하는 부부 요가라든지 아니면 부부가 함께하는 아로마 테라피라든지 아니면 함께하는 족욕 같은 거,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부부가 조금 스킨십을 늘릴 수 있게 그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개발하려고 하고 또 기획도 하고 있습니다.
아하. 음, 음. 아, 음. 아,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네요.
네, 네. 이게 산모들이 같이 오셔서 남편분하고 이제 같이 오시, 오시는 게 사실 중요하거든요.
그쵸.
남편분들은 대부분 일하시니까 안 오시는 게 많아서 같이만 오시면 굉장히 조금 만족해 하시면서 가시죠.
그렇다면 그 지금 최근 통계에 의하면 지금 이런 상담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의 숫자는 최신 업데이트를 된 숫자는 어, 몇 분 정도 되는 걸까요?
네. 음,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천이십이 년도 통계청 자료에 보면은 불임 환자 수는 이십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
이십삼만 명.
네, 어마어마한 숫자죠. 그 중에 또 이제 보니까 난임 시술을 받으시는 산모부 환자 수는 작년 기준 십사만 명을 넘었더라고요.
네네.
네. 그래서 그 와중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사실 우울증을 경험한다고 하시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우울증으로 힘들어하실 수 있다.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.
맞습니다. 그 통계가 맞는 게 생각해 보면은 시험관 시술의 성공률은 약 삼십 퍼센트대거든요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 네.
그러면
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네.
그 실패한 나머지 칠십 퍼센트 분은 우울할 수밖에 없는 거죠.
그렇죠. 네, 네.
그러면 오셨을 때 우울증이 있어서 오셨을 때 많이 호소하시는 다들 이런 생각들을 하는구나, 참고하실 수 있게 가장 많이 속상해 하시는 대목이나 질문이나 이런 게 뭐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네. 음. 음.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거는, 어, 이제 나는 너무 임신이 안 되는데 내 가까운 아는 사람이 임신이 됐을 때.
음흠. 지인이 임신됐을 때, 동서가 됐을 때.
네. 이거를, 그렇죠. 이거를 축하해 주는 건 맞는데 차마 축하한다는 말이 안 나온다는 거죠.
맞죠. 음, 너무 흔하게 있을 수 있는 일이네요.
예. 그래요. 네, 그런 부분들을 사실 제일 힘들어하세요. 너무 부럽고 축하는 안 해지는데 축하는 해줘야 될 것 같고.
맞아요.
예. 그리고 이제 본인이, 어, 난임 시술을 받고 있다라는 것 자체를 밝히는 거를 조금 꺼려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예, 예, 예.
맞더라고요. 제가 옛날에 한번 여러 강의의 기회를 가져보고자 백화점 문화센터에 문을 두드린 적이 있었는데, 근데 주제가 난임이라는 걸 알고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. 네, 네. 음.
왜냐면 그 강의를 들으러 가는 순간 나는 난임임을 내 스스로 밝히는 셈이 되다 보니까 꺼려 하실 거다, 이거는 좀 어렵겠다라고 했던 걸 보면서, 아, 이런 거에 대한 여전히 한국 사회 여성분들의 벽이나 마음에 대한 어떤 그런 짐들이 크구나 라는 걸 느꼈던 적이 있었어요.
그렇죠. 네, 네. 네. 음. 네. 그런 사회적 분위기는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왠지 모르게 뭐 가족에게 미안한 느낌?
그럼요.
본인의 잘못인 것 같은 느낌? 사실 그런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으시거든요.
음.
이건, 이거는 사회적인 현상이고 우리가 이제 임신 연령이 점점점 올라가면서 생기는 필연적인 과정이기 때문에, 예, 그건, 네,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, 두 번째는 뭐 난임을 그냥 인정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예요.
그래야 본인이 주변에 손을 내밀고 내가 이렇게 힘들다 표현하고, 그리고 남편한테도 도움을 청하고 가족들한테도 도움을 청하고 또 나아가서는 사회에 도움을 청하고, 그러기가 훨씬 좋고, 결국은 그래야 또 스트레스를 안 받으면 더 임신이 잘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흠. 네. 그렇습니다. 스트레스는 너무 중요한 거고, 하지만 또 이게 수치화되기가 워낙 어렵다 보니 넘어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네, 네, 맞습니다. 네. 네.
근데 심리적인 부분도 똑같아요. 우리가 이제 병이 걸리거나 뭐가 하면은 검사해서 얼마 나오면 뭐 뭐가 병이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, 이 심리적인 부분은 참 그게 하기가 어렵다 보니까, 어려우니까 치료하지 않고 치료할 수 없다 보니까는 방치되고 묵인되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, 이런 센터를 통해서 많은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.
네. 네, 네. 맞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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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그러면 이 연락을 어떻게 하면 구체적으로 찾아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어, 네. 저희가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전화번호 저희 화면에 아마 나갈 텐데요.
네.
전화번호 이쪽으로 꼭 전화 주시면 되고요. 아니면 경기북부 난임 우울증 상담센터 홈페이지나 카카오 채널, 이제 인스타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연락을 드리기도 하고요.
음.
홈페이지는 보면 실제로 그 이제 선발검사하는 설문조사가 있어요. 거기다가 이제 기록을 남겨놓으시면 저희가 또 역으로 전화를 드리기도 합니다. 그렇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뭐 다양한 채널이 존재하니까 진짜 이런 채널이 열려 있다는 걸 이번 기회에 좀 알고 도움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네. 네. 음. 네.
교수님, 그러면 이제 저희 채널에 종종 나오셔서 저희가 다루지 못했던, 제가 진짜 좀 수백 편의 영상이 있지만 이 난임 환자들의 심리적인 부분을 대해 다룬 영상을 오늘 제가 처음 찍어보는 거거든요.
네. 네. 네.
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좀 앞으로 심도 있게 계속 다뤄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마지막으로 한번 해주실 말씀은 없으신지.
음. 예, 저희 센터의 모토는, 어, 건강한 마음, 행복한 가정입니다. 그래서 저희 이 난임 부부들 한 분 한 분의 가정이 모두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저희 센터에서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선생님 오늘 와주셔서 이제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음.
되게, 되게 든든합니다. 제가 아주 취약했던, 저희가 해드리지 못했던 부분 한 조각, 큰 조각이 이번 기회에 채워지게 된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
음. 네.
앞으로 이제 저희 동국대학교 병원에 있는 이 이름이 늘 길어.
음. 네, 난임 우울증 상담센터입니다.
<laughs> 난임 우울증 상담센터 <laughs> 저부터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아, 이 여기서 많은 또 심리적인 치료를 받고 임신율 향상도 진짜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네.
예, 한 번의 도전을 더 해볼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게 결국 뭐 아기가 생기고 안 생기고의 차이를 만들기도 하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꼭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네.